오늘은 파스카 성삼일의 첫날인 성목요일 주님 만찬 미사를 봉헌하는 날입니다. 주님 만찬 미사를 통해 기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친히 성체 성사와 성품 성사를 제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성품 성사는 결국 성체 성사 거행을 위한 직분을 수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전례의 신비는 성체 성사 자체를 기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직접적으로 최후 만찬을 증언하고 있지는 않지만 성찬, 성체 성사의 깊은 뜻인 봉사의 의미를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시는 대목을 복음으로 들었습니다. 성체의 신비를 묵상하면서 생각해 볼 만한 것은 거룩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거룩하다, 거룩하지 않다라고 표현하지만 성경에서는 반대로 속되다, 속되지 않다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함이란 속되지 않은 것, 곧 일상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거룩하다고 하는 것은 본래는 일상적인 것이었습니다. 성체 성사를 이루는 빵도, 성혈을 이루는 포도주도, 성유를 이루는 기름도, 세례수도 사실은 모두 일상적인 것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일상적인 것들이 바치는 행위, 곧 봉헌이라는 행위를 통해 거룩한 것으로 바뀝니다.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사용하는 재물은 사람을 무력에 빠뜨리거나 사치에 빠지게 하여 사람을 타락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돈이라고 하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봉헌된 재물은 사람을 구하고 살립니다. 자연재해나 큰 사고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하는 성금이나 그런 성금이 모이는 과정은 정말 감동적이고 거룩하게까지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모아진 재물이 다시 타락하거나 오염되기도 합니다. 드물지만 이런 성금이 불확실하게 쓰이거나 그릇되게 쓰이거나 또는 누군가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착복할 때 거룩해졌던 재물은 다시 타락하고 오염되고 맙니다.
봉헌이라는 과정을 통해 일상적인 물질이나 사람이나 장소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봉헌을 위해 성령께서 오시기를 청하는 것은 사람의 자유의지, 곧 사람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의 마음 또는 의지가 일상적인 것을 거룩하게 하기도 하고 거룩해진 것을 부정하게 오염시킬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세례성사를 통해 그리스도인으로 축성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축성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과 어떤 것이 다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간과 재물과 힘과 마음을 봉헌하면 우리는 거룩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것을 봉헌하지 않고 살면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거룩함의 씨앗이 싹트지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셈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될 수 있는 그 힘은 성체성사에서 나옵니다. 성체성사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마지막 살 한 점, 피 한 방울까지 주시려는 지극한 마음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처절할 만큼 귀중한 성체성사를 받는 우리는 누구에게 무엇을 위해 어떤 것을 내어놓음으로써 예수님께 응답하고 거룩해질 수 있을지 오늘 성체성사 제정을 기념하는 주님 만찬 미사를 거행하면서 깊이 성찰해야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